말퓨리온. 그 상대는 가로시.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전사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이거 오늘 방송은 아마 한 다섯 시? 다섯 시. 네 시 반. 네 시 반까지. 네 시 반까지만 방송할게요. 한 시간 남았네, 딱. 왜냐면 오늘도 바로 가서 캐스터하러 가야 돼서 네 시 반까지만 딱 방송할게요. 그 인벤에 리포터 게시판에 가시면 아마 있을 거예요.
아, 광활한 자연이여.
어, 유튜브 구독자 또 네, 다섯 분 더 눌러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하... 또 지금 안 꺼내면 답이 없는데. 꺼내자.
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.
아.
만능 스패너 좀 던져주세요.
스패너. 어, 한 장 터트릴 수 있다. 다 터트리자 그냥.
너무 많아.
그렇지. 그렇지. 달달하지. 이거지. 이게 게임이지.
카드가 너무 많아.
그렇지. 요거야, 요거야.
에카이 목마르.
이게 마지막 남은 광전사. 이거 터지면 끝나요. 천벌도 쓸 필요가 없다.
이 땅을 지켜야 하오.
자연을 위하여.
없어 이제. 손님, 손님 둘 다 없죠? 광전사 둘 다 없어요. 끝났어요. 야, 이게 또, 이게 또 이렇게 터지냐? 돌려. 나와봤자 뭐 워송 나오겠지 뭐. 아이고, 들어? 얼마든지.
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.
얼마든지 하세요. 줄여도 뭐. 이것도 써도 돼, 그냥 단일로.
자연을 위하여.
드로우해요.
자연, 분노를 느껴.
한 장 또 터트리, 더 터트릴까? 써, 그냥 이겼어. 뭘 해도 이겼어, 지금은.
자연, 분노를 느껴.
한 장 터지죠?
너무 많아.
굴. 한 장 더 터져요.
너무 많아.
감독관. 수고하셨어요. 하하하하. 달달해. 광전사 두 장 없고요. 손님 두 장 없어요. 그리고 구울 하나 빠지고 감독관 하나 빠지고 노운 발명가 한 장 빠졌어요. 그럼 이제 남은 건 그 세 장, 그 세 장과 워송 두 장 하고 워송 한 장 나왔네요. 잡아.
자연을 위하여.
이제 워송 한 장 남았고 고통의 수행사제 한 장 남았고, 음. 전투 경로는 이제 뭐 거의 못 쓰는 카드죠. 네, 굴 다 없네. 굴도 없고. 아, 이거 마지막이죠.
맞는 스페로 좀 던져주세요.
들어가시고요.
맞춤형 갑옷입니다.
어서 일해라.
가져가. 다 가져가, 다 가져가. 얼마든지 맞아줄게. 뿅.
마격. 근데 마격은 어차피 얘한테 빠지는 거라 그냥 이거 쓰고 마격 쓰겠죠. 여섯 장 남았어요 상대방. 이제 하수인 끝 상대방. 예. 고통의 수행사제 하나, 방제작 하나.
이제 뭘 할?
또 또 남은 게 있나? 뭐야, 설마 마격도 없어요? 마격도 없어? 저한테 <laughs> 포기했어. 포기했어. 상대방 포기했어. 난 죽음을 택하겠다.
고통이 나를 부른다.
아유, 얼마든지 맞아드리겠습니다. 아이고. 일댐.
카드가 거의 없어. 자연을 위하여.
일댐.
카드가 없다.
탈진. 야, 본인도 진 걸 안 거야. 어. 진 걸 알았어. 이미 아까 손님 두 장이랑 광전사 한 장 터졌을 때 이미 게임 터졌어. 끝났어. 자연화 있어요. 되게. 자연화 되게 있습니다.
음,
수고하셨어요. 들어가세요.
음,
맞춤형 갑옷입니다.
네파리안 야포 야포래.
선택해야 한다.
숲들 숲들. 아, 그롬만 조심하면 되잖아 이제. 그쵸? 그롬이 나왔을 때 그럼 십이, 그롬 네 분이라고 생각했을 때 십이, 십이에 이십 데미지?
음, 이러면 어떨까?
이십삼.
아, 광활한 자연이여.
어이고. 호로록.
자연을 위하여.
톡! 이제 하수인 남은 게 있나? 예, 방어도가 따라가질 못해. 딜에 따라가질 못해요. 빵이야. 예.
더는 기다릴 수 없다.
썼네, 그럼. 이걸. 마지막 남은 하수인인 건데 왠지 이번 턴에 자연화 나올 것 같지? 이거 쓰려고 그러는데. 숲수. 지금 몇 데미지 들어갔죠? 사 데미지 들어갔죠? 사. 이번 다음 턴은 내가 턴 넘기면 오.
고철성에서 돌아왔습니다.
다음 턴 육. 칠, 팔, 구. 구 데미지까지 제가 줄 수 있죠.
난 죽음을 택하겠다.
달달하다, 달달해. 달달해.